여러분, 저 또 제주도 왔어요. 이번에는 남편이 같이 못 와가지고 저 혼자 오늘 들어오고 나서 내일 친구가 합류한다고 했어요. 근데 제주도는 제가 항상 느끼지만 롯데 렌터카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완전 자차가 돼서 아무튼 여러분들 추천드려요. 롯데 렌터카. 제가 오늘 렌트한 차는 소나타. 물도 주고 뭐 에코백도 줬어요. 저번보다 서비스가 더 좋아졌는데요? 물 대박. 되게 영어를 좋아하시는 분이 그 전에 빌렸었나 봐요. 이렇게 블박도 완전 좋고요. 아리랑 라디오 제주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기름도 다 채워서 주시고 반납할 때 기름 다 채워서 가면 돼요. 지금 이거 이천이십삼 년에 나온 소나타 빌렸는데 오, 엄청 좋네요, 차가. 오늘 저는 우진해장국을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원래 밥을 조금 먹어. 배부를까 봐. 음. 신입 때 해장국 먹으러 가면은.
여러분, 저는 우진해장국에서 혼자 해장국 한 그릇 뚝딱 하고 지금 무슈부부 커피 뭐 약간 요런 커피집에 가고 있습니다. 커피 마시러 가는 건 아니고 거기 뭔가 맛있는 술이 있대요. 가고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무슈부부 커피 스탠드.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누가 보면 그냥 안녕히 가시는
이런 느낌? 메주당 베이커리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새로 오픈했대요. 오호. 요즘 이런 느낌의 카페가 유행인가 봐요. 지금 테라스에 나왔는데 너무 예뻐요. 와, 저기 지금 새별오름 완전 완전 잘 보이고요. 너무 예쁜 길 크랩잭 가고 있어요 지금. 그냥 친구가 운전을 하고 있고요. 저희 지금 크랩잭 가고 있어요. 여기가 애월의 해변이라고 친구가 얘기했는데 혹시 아니면 태클 걸어주세요. 바다 너무 예쁘죠?
이거 이 박 삼 일 동안 저 못할 거야.
여러분, 저희 드디어 크랩잭 왔어요. <laughs> 제가 진짜 제주에서 제일 가고 싶었던 크랩잭. 몽상도 애월이랑 지금 붙어있는 것 같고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이런 느낌이에요. 어. 지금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제주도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위치가. 이런 느낌. 아, 다 안타깝게 오늘 파라솔이 안 열려 있어요. 파라솔 열리면 진짜 예쁜데. 자, 이런 느낌입니다. 제 친구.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주도 이런 데가 있어. 아, 진짜 엉절하네, 기절해. 제주도 속 이태리 같아요. 음.
식사는 하고 계시면 안에 들어있는 한치, 전복, 소라는 손질해 드릴 거고요.
네.
촬영 먼저 하시기 전에 딱새우 드시는 방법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음. 오. 제가 사진 찍고 싶어서 파라솔 부탁드렸는데 파라솔 바로 열어주시고 계세요, 지금. 여기 진짜 너무 친절해요. 기절. 와. 거의 제주도 속 이태리. 여기 지금 크랩잭에서, 여기가 지금 크랩잭, 어, 핫스팟 사진 찍는 스팟이고요. <laughs> 이렇게 오면은 안쪽에 진짜 하와이 같은 데가 있어요. 기절. 너무 예쁘죠? 지금 모래도 완전 바다. 와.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어떻게 이런 곳이. 여기 지금 삐꼴라 상점이라고 와인 파는 데 왔는데 너무 예뻐요. 저희는 지금 와인 두 병 샀고 지금 이렇게 거의 어디 막 유럽의 한 정원, 정원 같아요. 지금 진짜 너무 예쁩니다. 여기 지금 와인 사서 와인 두 병 샀어요, 저희. 여기 지금 고양이가 나비 잡고 놀고 있어요. 짜잔. 어떻게 이렇게 예쁜 곳이 있을 수가 있죠? 너무너무 예뻐. 여기 지금 얘 자고 있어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아침 겸 점심으로 고집돌 우럭 먹으러 왔어요. 저희는 중문점으로 왔습니다. 지금 열한 시인데 대기 여섯 팀이에요. 지금 망고빙수 먹으러 파르나스 왔는데 저번에 신라호텔 갔을 때는 대기를 좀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과연 대기를 어떻게 할지 생각을, 아, 생각이 아니고요. 한번 가서 볼게요. 주차장은 그냥 이렇게 야외 신라호텔이랑 똑같이 야외에 하면 되고요. 좋네요. 음. 야, 이걸로 하, 이거 하나로 생일 파티 할까?
맛있겠다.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다른 거야?
크기?
이것도?
저희 지금 파르나스 호텔에 망고빙수 먹으러 왔는데 친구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어가지고 도라르방 케이크로 생일 파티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망고빙수 시키니까 요 망고빙수랑 루이보스 티 두 잔을 같이 주셨어요, 서비스로. 근데 지금 조금 신기한 게 사람이 하나, 한 명도 없어요. 왜 없는지 저 한번 먹어보고 후기를 올릴게요. 왜냐면 저번에 신라호텔 빙수 먹으러 갔을 때는 한 1시간 기다렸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망고 빙수가 나왔어요. 비주얼은 망고가 진짜 생 망고인 것 같아요. 완전 뭔가 질, 짓눌린, 손질하면서 짓눌린 자국이 있는 거 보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씨, 어야. 오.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아, 뭐야.
음.
갔다 갈까?
그래.
지금 커피도 못 마실 것 같긴 해.
아니, 지금 빙수 다 먹고 나왔는데 주차장 가고 있는데 하늘이 좀, 좀 그래요. <laughs> 어제 왔다가 오늘 또 왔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어떤 고양이가 지금 낑 했어.
아, 골랐는데 한번 봐봐요. 아니, 가봐요, 그래도.
여기, 아이고. 여기 오늘 저희 와인 또 한 병 또 샀어요. 근데 오늘 포장을 너무 예쁘게 해주셔서 기절하고요.
엄마 얘 같다. 그지 않아?
오늘은 날이 좀 흐려가지고 조금 하늘이 밝진 않은데 그래도 예쁩니다.
고양이다. 아, 많지.
이게 흑돼지예요?
네.
어? 이거는 무슨 부위냐면 뭐 목덜미살? 이런 부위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 삼겹이랑 목살인가? 거기는 초벌해서 갖다 주신다고 가져가셨어요.
그래서 손주 보고 싶다는 얘기예요.
아, 바다다. 바다다 왔는데 누바? 누바로 뭔가 이름이 바뀌었나? 아무튼 바다다는 저희 엄마 아빠가 진짜 좋아하는 카페인데요. 저도 제일 좋아하는 카페예요. 여기 view가 진짜 예술이거든요. 어머, 여기도 고양이가 있네? 요즘 제주도에 고양이가 유행인가? 저 앞에 보시면 저게 다 바다예요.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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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laughs> 얘 뭐 어디 아파?
양.
너 왜 눈을 못 떠? 어? 아파? 눈을 못 떠? 저 수영장 있고요. 여기 지금 분위기가 진짜 힙하고 좋아요. 외국인도 많고.
근데 나 약간 뭔가 적응이 안 돼. 이,
저기는 어,
그럼 아무 데나 앉으면 되는 거야?
제주도 오시면 이 바다다 카페는 진짜 강추, 강추드려요.
옛날엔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는데 지금 여기 아래 바다 바로 앞에가 약간 카페같이 이런 좌석들로 변했고요. 위에는 수영장도 있고 좀 완전 힙한 그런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바뀐 지 한 일, 이 년 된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저희 숙소 근처인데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완전 힐링되는 뷰입니다. 이렇게 뒷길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지 몰랐어요. 맨날 앞쪽으로만, 저 앞쪽으로만 다니다가 여기가 저희 숙소거든요. 근데 아이고 모기도 많고 아이고 모기도 많은데 너무 좋습니다. 지금 고양이가 보여가지고 고양이한테 한번 와보고 있어요. 저희 숙소 너무 좋죠? 음. 응? 저 사람 안 무서워? 아이고, 안 무서운가 봐요. 여기 중국 사람들 되게 많아요. 응? 이게 광동식 오리구이라고 합니다. 저는 처음 먹어보는데 이렇게 이런 느낌이고 소스를 찍어 드시면 됩니다. 맛은 있는데 제가 처음 먹어봐서 잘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 너무 짜요. 이거는 매운 새우 음, 같은 거고요. 이거는 쇼마이, 돼지고기. 잘 먹겠습니다. 전 이렇게 소스가 엄청 맛있어 보여요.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쇼마이 진짜 맛있어요. 추천! 여기 제가 좋아하는 삐꼴라 상점 와인샵 주변에 있는 카페예요. 규모가 엄청 커서 뷰도 좋아 보여서 한번 와봤어요. 너무 예쁩니다. 네.
엄청 뷰 좋았어요. 진짜 엄청 예쁜 것 같아요. 저 지금 근데 혼자 놀고 있어서 소심해서 말 크게 못해요. 너무 예쁘다. 이게 진짜 이 view 실화인가요? 유리에 티끌 하나 없어요. 대박. 너무 예뻐. 여기 지금 이 층인데요. 이 층이 더 좋아요. 와, 어떻게 이런 데가 있을 수 있죠? 너무 좋은데? 일 층에서 보는 view는 거의 이쪽인 것 같고요. 여기 이 층은 지금 사방의 view예요, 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기 꼭 한번 와보세요. 블랙 이즈 레드. 밀크티 마시고 너무 졸려서 커피 한 잔 더 마시고 이제 와인 사러 가려고요. <laughs> 또 왔어요. 너무 친절하셔. 오늘은 고양이가 안 보이네요. 니콜라 상점.